암환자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 이유. 네. 스트레스 받으면 왜 안 될까? 이렇게 사실 스트레스가 안 좋다는 거 다 압니다. 그렇죠? 자, 스트레스가 좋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제가 선물 드릴게요. 없죠? 네, 스트레스가 좋지 않잖아요. 누구나 다 압니다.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하민에게 물어봐도 스트레스가 좋은 걸까? 아니라고 할걸요? 네, 아이들도 알아요. 스트레스 안 좋은 겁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가 얼마나 안 좋은지를 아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. 맞죠? 만약에 스트레스가 정말 안 좋다고 하면 안 받겠죠. 스트레스는 누가 주어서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해서 받는 거예요. 사실은 내가 원치 않으면 안 받으면 됩니다. 저도 스트레스 가끔 받아요. 그러면 뒤돌아서 보면 아, 내가 원했으니까 받는 거지 충분히 안 받을 수도 있는데 바보는 스트레스 안 받거든요. 받나요? 네. 근데 특별히 암 환자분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암이 되게 빨리 자랍니다. 우리가 물리적으로 암이 줄어드는 시간은 뭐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았지만 암이 커지는 그 시간은 어느 정도 규명된 자료들이 있어요. 그 자료의 통계를 보면 근데 지금은 너무 달라요. 너무 다릅니다. 보통 통상적으로 암 1cm가 자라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 1cm가 자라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 네? 10년? 암 1cm가 자라는데 10년? 네, 맞아요. 네, 일반적으로. 근데 뭐 전혀 지금은 뭐 그게 뒤죽박죽이라. 근데 최근에는 이제 보면 암 1cm가 자라는데 며칠만 해도 자라요. 며칠만 해도. 암이 줄어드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암이 줄어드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암이 줄어들려면 정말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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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줄어들었는데 갑자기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. 갑자기 화가 나요. 갑자기 짜증을 많이 내요. 갑자기 분노가 일어나요. 갑자기 남을 불신해버려요. 그러는 순간 암이 커지기 시작합니다. 이 스트레스는 뭐냐면 사실 우리가 걱정, 근심, 불안, 염려, 그 다음에 뭔가 열등감, 아니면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낙관주의, 아니면 자기를 비관하는 거, 아니면 정말 뭐 별거 아닌 거에 상처받는 거, 이런 게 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. 아마도 분들도 보면 어떤 분들은 뭐 남편이 안 오는 게 좋다고 하는데 어떤 분은 남편이 안 온다고 화내는 분이 있고, 네, 굉장히 달라요. 그죠? 아무튼 별거 아닌 것에도 스트레스 받고 살아갈 수 있어요.
그런 문제들이 여러분 암을 팍 키울 수 있다는 거, 저는 이 센터에서 좀 많이 봤습니다. 스트레스 한 번 때문에 암이 커지는 현상들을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암을 치유하고 낫고 싶다, 암에서 회복되고 싶고 암에서 자유롭게 되고 싶다라고 한다면 스트레스를 안 받는 선택을 계속 하시고 노력하시고 연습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좋아요, 구독
눌러주세요.
알림 눌러주세요.